안녕하세요. 먼저 서낭아씨입니다. 자, 오늘 우리 개띠 여러분들 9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개띠분들 뭐 정말 우리 개띠분들 본인의 감정에 굉장히 충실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 본인 감정을 또 잘 표출도 안 하시죠. 그걸 때문에 또 가족들 간에 내 와이프가 됐던 내 여친이 됐던 남친이 됐던 좀 아마 그것 때문에 많이 좀 섭섭해하고 좀 잦은 충돌도 있으실 건데요. 애정 표현이 좀 서툴러서 그러지 뭐 우리 개띠분들이. 그치만 이분들 충직해 사랑 한번 딱 믿고 내 사람이다 딱 여기면 변동이 없어. 정말 변동이 없고 정말 왔다 갔다 이렇게 변죽 때리는 마음도 없고요. 굉장히 쿨하실 땐 쿨하시고 정말 저돌적이시면서 어우 진짜 막 어떨 땐 정말 냉정하고 카리스마 뿜뿜 넘치시는 게 우리 또 개띠분들이에요. 굉장히 저돌적이면서 정말 카리스마 넘치시고 성격도 강하신 반면에 또 그 내면은 굉장히 또 여려, 눈물도 많고 정도 많고 본의 아니게 또 상처도 굉장히 많이 받는다요. 한번 상처받으면 회복이 좀 더뎌. 책임감이 또 무지강해. 어떤 일이 딱 주어졌을 때는 그 일을 굉장히 끝까지 책임지고 완수하려고 하니까 본인이 얼마나 머리가 아프고 스트레스가 심하시겠어요. 그게 우리 개띠분들이에요. 그래도 굉장히 충직하시고 정말 진실되잖아요. 마음 하나가 정말 진실된데 한번 상처를 받으면 세상 다 잃었어. 내가 못 일어날 정도로 너무 힘들어. 그게 우리 개띠분들이에요. 정말 근면성실은 뭐 알아줄 것도 없지 우리 개띠분들은. 이렇게 개띠분들이 여러분한테 사랑을 받고 뭐 이렇게 인정을 받고 하겠지만 또 그러지 못한 그 반면의 분들이 굉장히 또 마음이 아파갖고 여려서 굉장히 마음 아프고 상처받고 소심하시고 그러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도 우리 개띠분들 9월에는 열렸습니다. 9월부터는 열렸어요. 그러니까 달리세요. 진짜 달리셔야 돼요. 달리셔야 어떤 성과가 있어요. 보람이 있고 내가 노력한 만큼 다 걷어들이고 갖고 올 수 있어요. 그게 우리 개띠분들 9월달 운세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우리 개띠분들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리신 분들 뭐 여리시죠. 굉장히 여리시죠. 근데 우리 지금 94년생 우리 개띠분들 이동수 들었어요. 이동수 들었고 터이동을 생각하시는 분들 터이동 하셔도 됩니다. 터이동 하셔도 되는데 이분들이 또 한번 터이동 하려 치면 아주 그냥 대장정이야. 얼마나 꼼꼼하게 꼼꼼하게 하시는지. 어쨌든 터이동 괜찮아요. 북쪽만 빼시고 가세요. 북쪽 빼시고 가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새로운 인연자는 굉장히 잘 만들어요. 이분들 만들고 와, 나한테 다가와. 그게 개띠분들이야. 근데 그분들을 잘 추리셔야 돼요. 9월은. 그래야 내가 그때부터 그분들을 추려놓은 그분들로 인해서 내가 성공 가도를 갈 수 있어요. 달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사람을 좀 많이 가려서 사귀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연애 괜찮습니다. 우리 개띠분들 연애 괜찮아요. 우리 94년생 개띠분들 굉장히 연애 좋고요. 사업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사업 시작하세요. 사업 시작하셔도 되시고, 그 대신 많은 분을 만나셔서 많은 얘기를 듣고 시작하셔. 그렇게 시작하시려면 그렇게 시작하셔야 되고, 상반기 때부터 사업을 해갖고 오신 분들 잠깐 정체 시기, 멈춤 시기가 오셨다면 9월 중순부터는 좀 피신다고 하시니까요. 충분히 대비해서 전략을 좀 많이 세우셔야 돼. 이 94년생 분들. 사업적으로는. 그래야 많이 도움을 받아요. 사람의 도움 충분히 받고 시작을 하시면 갈 수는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힘들게 그렇게까지는 안 다가오니까요. 한번 사업도 시작해 보시고요. 건강은 좀 다부지게 챙겨갖고 가세요. 건강 좀 많이 챙기시고, 내 가족들 많이 아껴주시고, 내 많이 가족들도 아껴주시고, 뭐 결혼도 뭐 보이고, 결혼도 보이고, 재회도 많이 보이네요. 이분들 재회도 보여. 재회도 보이고, 혹시라도 내가 못 잊는 인연은 보이긴 하나 정말 내가 좀 잘 따지고 봐야 돼. 따져서 연락을 취해보세요. 분명히 연결은 돼. 근데 많이 따지세요. 많이 따지시고 가. 그리고 투자는 하지 마세요. 9월은 투자는 좀 하지 마시고 내가 새나가는 돈이 없나 다시 한번 확인하는 9월. 그렇게 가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 94년생 개띠분들 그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82년생 우리 개띠분들 한번 알아볼게요. 아유, 운동도 굉장히 즐겨 하시는 분들 많아. 굉장히 스포츠를 굉장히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또 우리 개띠분들이긴 한데요. 조심하세요. 특히나 관절 같은 데 나가면 고생고생하세요. 진짜 고생고생 하신다 그러니까 건강, 관절 조심하세요. 그리고 혹시 뭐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잖아요. 그죠? 이분들 사업은 조금 정체 시기. 새로운 사업을 조금 시작하시려고 생각하신다면 조금 더 끌으시면 안 될까요? 조금 더 끌고 가시면 좋겠고요. 또 기존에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전략을 세우세요. 전략을 좀 세우시고 가시다 보면 정말 9월 중순 말 하반기 들어가서부터는 더 열리신다고 하시니까 충분히 전략적인 면을 굉장히 좀 세우세요. 이분들 굉장히 리더십도 강하시네. 우리 원체 개띠분들 리더십 강한데 이분들은 특히 더 리더십이 더 강하셔. 그리고 두뇌 회전이 빨라. 회전이 머리가 굉장히 비상해. 작은 노력에도 아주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는 그런 분명한 자질이 있으시니까요. 잠깐의 지금 정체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내가 운이 막혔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잠깐의 정체 시기가 오셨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가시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 답답함으로 다가온다 그럴 때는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요. 그렇게 가시면 되세요. 직장의 이동 잠깐 머물러 주세요. 9월까지는. 10월쯤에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물론 정말 피치 못해서 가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요. 내가 마음 먹고 정말 이게 안 맞아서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참으세요. 그 옮긴 자리도 그렇게 내가 볼 땐 썩 좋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냥 좀 참고 가셨으면 좋겠어. 이분들이 제가 볼 때는 9월 좀 넘어서 10월 초? 그쯤 되면 무슨 문서가 하나 작은 게 잡힌다고 하시는데 한번 보시고요. 구설수는 제발 좀 조심하세요. 또 우직하고 가시는 반면에 또 구설수는 또 따르는 게 또 이 82년생 분들, 제가 왜 그러냐면 머리가 똑똑하니까 남의 시기 질투는 또 한 몸에 받으시잖아. 그러니까 구설수 좀 조심해서 그렇게 가시는 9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70년생 개띠분들 좀 알아볼게요. 아휴, 지쳤다. 많이 참았다. 그 말이 나오네요. 많이 참았고 많이 지쳤었다. 그래도 내가 이제는 금전문이 조금씩은 열리고 햇빛을 볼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70년생 우리 개띠분들. 새 인연이 엄청 들어오네요. 이분들 새 인연이 많은 반면에 또 뭐가 안 좋아? 이별수가 있어. 이별수는 좀 있어요. 갈아치운다 이 말이야. 근데 부부지간의 이별수는요, 양보하세요, 서로가. 정말 아니 됩니다 까지는 아니면 좀 양보하시고 좀 이해하시고 배려하시고 좀 밖에 나가서 많은 대화도 좀 하시면서 내 가정을 지켜가시는 9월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새로운 인연자로 해서 내가 이분들로 인해서 내가 사업에 도움을 받거나 매매, 부동산 쪽으로 도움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만나셔야 돼. 많이 만나시다 보면 이분들로 인해서 자연히 풀려. 풀리는데 안 풀릴 때는 어쩔 수 없잖아요. 안 풀릴 때는 뭐 아시잖아요. 가까운 곳에 가서 상담을 받으시던가 하시고요. 많이 만나면 만날수록 이분들은 사업의 문은 열려 있어. 사업의 문은 열려 있으니까요. 한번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직장 이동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머물러서 승진운을 바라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아니면 정말 나오시면 내가 할 수 있는 프리랜서로 어디에 제약받지 않고 내가 하는, 그냥 내가 하는 사업도 좋으시고 전문직으로 가셔도 좋고 1인 기업 같이 그냥 정말 작게 시작해서 크게 늘리는 식으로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굳이 날 직장을 이동을 해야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세요. 이동수는 들어와 있어요. 이 70년생 분들은 변동수가 생겨서 이동수도 충분히 들어와 있으니까 터이동도 괜찮으시거든요. 터이동도 괜찮으세요. 가셔요. 가셔도 됩니다. 북쪽만 피하라고 했으니까 북쪽만 좀 피하시고요. 이별수가 보인다고 했으니까 건강은 정말 챙기고 가셔야 돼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스트레스 정말 만병의 근원으로 다가와요, 이분들. 그러니까 정말 다른 거는 좀 그래도 검진을 좀 받으실 건데 스트레스는 정말 아니거든요. 이분들 정말 만병의 근원이 꽉 잡히니까요. 정말 스트레스 조심하시고요. 정말 내가 안 풀려서 그러신 거는 좀 조상가물도 있으시고 이래서 아마 더 심하실 거예요. 내가 왜 이래 왜 이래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더 가실 거고요. 리더십도 좋지, 정말 말재주도 좋으시지, 진짜 한번 사람 믿음 끝까지 가시고 우직하게 가시지. 이러니까 내가 또 9월 10월 정도 되시면 내가 생각지 못한 돈이 생긴다고 하시네요. 뭐 남한테 빌려줬던 돈을 받을 수도 있을 것이고, 또 내가 뭐 보너스가 생길 수도 있을 것이고, 그쵸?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돈이 생긴다고 하시니까요. 좀 생각하시고 건강만 좀 다부지게 이별수만 좀 조심하시고 가시고, 구설수가 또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가시면 되겠고요. 매매 부동산 쪽은 좀 속을 썩이고 가실 수도 있어요. 있으니까 그럴 땐 상담 충분히 받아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58년생 개띠분들 9월 운세 좀 알아볼게요. 아유, 뭐 이분들은 뭐 해외 운도 있으시네. 피한기도 있고 해외도 가시고 그러는데, 동서남북으로 도전하신 분들도 많아. 많은데 사고수 조심하세요. 항상 사고수는 조심하시고 가시고, 내가 문서운은 별로 없어. 힘들게 가실 수도 있어요. 9월까지는 내가 좀 속을 썩이고 가. 쉽게 말하면 속을 좀 썩이고 가니까 그거는 좀 생각을 좀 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매매나 뭐 부동산도 좀 속을 썩인다는 거겠지. 그러니까 그거는 좀 생각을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확장은 하지 마십시오. 기존 사업을 하고 계시고 내가 사업자를 갖고 계신 분들 확장은 하지 마시고요. 가족 간에 좀 대면대면 하지 마시고 좀 많이 좀 챙겨주세요. 가족 간에 좀 많이 챙기라 그래. 그러니까 가족 간에 좀 많이 챙겨서 내 건강도 좀 잘 챙겨서 가. 머리가 아파, 머리가 너무 아파서 술 좀 많이 마시지 마시고요. 이제는 또 하나하나 다 줄여가세요. 그래야 내가 여유로워. 그래야 내가 짜증도 안 나. 내가 일은 열심히 하는데 짜증도 같이 동반이 되고 힘들고 조급하고 막 이러니까 더 막 생각도 좁아지고 여유롭지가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뭐가 아프겠어. 머리가 아파서 건강 해치는 거지 뭐야 그게. 그리고 이분들은 뭐 명성 얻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 돈도 솔직히 밑에 깔고 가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 뭐 그러신 분들 있으니까 화가 날 일만 생기게 하지 마시고요. 여유롭게 좀 마음을 좀 대범하게 좀 이렇게 가시고 가족 좀 많이 챙기고 가세요. 그러다 보면 다 풀려. 재회가 됐던 뭐 솔직히 말해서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 사업도 좀 괜찮으실 거고요. 내 가족밖에 없어. 내 가족한테만 도움 받아야 돼. 뭐 어쩔 수가 있어. 그렇게 가세요. 그렇게 가시다 보면 이분들은 뭐 인복도 좋은데요. 뭐 그렇게 걱정을 하죠. 대신에 힘들게 살았고 극과 극이야. 이분 중에서 제일 극과 극이야. 개띠분들 중에서 제일 극과 극이야. 힘든 분, 정말 내가 운이 잘 돼서 정말 잘 풀려나가신 분들 이러실 거예요. 그래도 많이 낙담하지 마시고, 이동수도 들었으니까 터이동 생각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개띠분들은 정말 터이동 하실 때는 상담 좀 받고 가세요. 방향도 정말 제대로 보시고 가시고, 우리가 정말 이게 개인별 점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상담 좀 받으시고 그냥 턱 터이동하고 가시지 마세요. 그렇게 가시지 마시고, 조상을 또 위하시는 분들도 또 많아, 이분들. 그래서 또 조상복 입는다. 조상떡 많이 입고 조상 많이 챙기고 가는데도 또 나 좀 알아달라고 하시는 거 오시는 분들도 좀 있어서 간혹가다 막히신 분들도 계시고 정체시기도 마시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도 정말 건강 잘 챙기고 가시고요. 이별수 생각 잘 하시고 가셔서 9월 한 달 정말 제대로 운 받아서 가는 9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주 서낭아씨였습니다.